그 아이디어하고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준비하는 과정을 겪어가지고 지나서 그리고 이제 또 이 시기도 맞아야지 되잖아요.
네네.
시간의 흐름, 뭐 이렇게 이 꽃이 어떤 사진의 결정적 순간처럼 어떤 순간에 이렇게 선생님 마음에서 피어날 때 작품들이 이제 완성돼 나가잖아요.
네네. 네. 네. 네네. 네. 네네네.
그 작품 하나씩 이렇게 완성시켜 놨을 때 그때 기분은, <laughs> 감상은 어땠어요?
기분은 이제 되게 좋죠. 근데 이제 조금씩 어떤 때는 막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다 푹 빠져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예,
그래야지 정말 좋은 작품이 나오고 더 많이 이렇게 좀 물론 모든 화면을 꽉 채운다고 좋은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
예.
그렇지만 제 메시지가 충분히 이제 보시는 이렇게 관객한테도 충분히 전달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가끔은 이제 제가 이제 막 바쁘다 보니까 이제 약간 좀 덜 저기 하는 이제 표현이 덜 될 수도 있어요. 덜 이렇게 느낄 수가 있잖아요.
스트레스도 뭐 많이 오겠네요.
그쵸. 그러면 아쉬움 같은 것도 좀 많죠.
예.
예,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도 있고 또 이렇게 해놓으면서도 또 기쁜 부분도 있고. 예. 네.
뭐 진짜 그 하나하나가 그 어떤 열정, 그 뜨거움 속에서 하나씩 피어나는 그 과정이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벼락치고 뭐 이런 그런 흡사한 같은 느낌이네요.
네. 네, 네. 그렇죠. 네네.
예.
그래요?
이 모티브를 찾아내는 거는 뭐 어떤 식으로 찾아내요? 이렇게 보니까 멀리서 찾아낸 건 아니고,
네. 저는 모든 이렇게 생활에서 모든 이 바닥을 보면서도 저는 이런 게 다 이렇게 예술이라고 생각을 해요.
아,
쉽게 말해서 저 문 있죠.
음,
지금 들어오시는 문 있죠.
예, 예,
그러면 이 손잡이 부분 있죠.
예,
양쪽으로 이렇게 뭐 세루리안 블루처럼 양쪽으로 그 자체도 이렇게 보면 그 자체가 이렇게 페인트로 딱 칠해 놓은 것보다 칠해 놨는데 거기가 이제는 많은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 손이 닿으면서 그게 이렇게 닳고 바라고 이러잖아요.
예.
그런 게 자연적인 작품이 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모든 걸 그런 데서 많이 찾으면서 그럴 때마다 사진을 많이 찍어 놓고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접목하고 그거를 이야기거리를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예.
대단한 경지네요. 제가 아까 그 여기 공모전에서 입상한 작품들을 쭉 보면서, 야, 화가들이 참 여행 많이 하시는구나, 멀리에서 많이 잡아오시구나, 이렇게 소재를 취합을 하시구나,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선생님은 아주 가까운 데서 내 주변 밀착돼 있는 데서 늘 보던 데서 잡아내니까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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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그리고 저는 이제 집에도 여기에 이렇게 있는 이 꽃들이 거의 저희 집에 있는 꽃, 이제 베란다에, 아파트지만 이제 베란다에 꽃을 제가 많이 키워요.
예.
그러면서 그 꽃들을 아침이나 이렇게 빛이 딱 들어올 때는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.
어, 그렇죠.
예, 그래서 이제는 그때마다 그냥 사진을 많이 찍어요. 제가 수업 가기 전에도 커피 마시면서 사진을 또 찍고 또 아무리 바빠도, 그러니까 아침에는 너무너무 바쁘거든요.
예.
그러면 이제 그걸 보면서 아, 이거하고 뭐하고 이렇게 이야기거리를 매치를 시켜서 이야기를 만들어야 되겠다. 내가 작품을 만들어야 되겠다.
음,
그런 소재를 막 틈만 나면 연구를 많이 하죠.
결국 많은 생각이 막 이렇게 녹아있는 작품들이네.
네, 네.
<laughs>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이건.
네네. 아우, 감사합니다.
예, 예.